세계 최고의 기록을 찾는 신나는 사진여행, 바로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은 부모님의 마음을 소재로 한 좋은 시 두 편을 소개하겠습니다. 자, 부모님의 마음을 소재로 한 좋은 시 한 편 읽어보겠습니다. 그냥, 문삼석. 엄만 내가 왜 좋아? 그냥. 넌 왜 엄마가 좋아? 그냥. 참 좋은 시죠? 여러분 옆에 그림 좀 보세요. 옆에 사진 보면은 새끼 강아지가 막 밥을 먹으려고 하는데 사람이 말리고 있죠. 그러니까 어미 강아지가 사람을 말리게 하고, 자, 새끼에게 먹이를 먹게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것이 어머니의 마음이 아닐까요? 왕숙천 왜가리, 보통사람 강성호. 그대 무엇을 그리 바라보고 있는가? 기다란 목을 들이우고 강물 속 쳐다보는 외로운 왕숙천 왜가리 한 마리, 지나가던 내 발걸음을 이내 멈추게 하네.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 영겁의 세월을 축약해 놓은 듯한 시간이 흐른 후에 바라보는 눈빛 속에 새겨진 물고기 한 마리 이내 부리에 다 실물이 된다. 먹이가 된다. 매서운 겨울, 새끼를 생각하는 어미의 이타심일까? 발치 밑에 물 한 모금도 마시지 않고 잡아놓은 물고기 한 조각 먹지도 않고 왕숙천 왜가리 먹이를 물고 날아오르다. 왕숙천 왜가리 하늘을 가로지르다. 그 비행의 끝은 이내 어미를 기다리는 새끼들일 테니 이기적인 인간들의 사회에 경종을 울린다. 지나가던 내 발걸음에 작은 감동을 남긴다. 여러분 오야가차란 말, 독고오야란 말 들어보았습니까? 얼마 전까지 일본에서 유행 중이었다는 부모 뽑기 오야가차, 독을 품고 있는 폭력부모 독고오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번 생에 금수저 부모 뽑기는 틀렸다고 한탄하는 일본 젊은이들이 내 인생이 엉망인 것은 모두 부모님 탓이다 라고 불평을 토로하고 불공정한 일본 격차 사회 구조에 분노를 느끼고 있다고 합니다. 이거 정말 참 큰 사회 문제인 것 같습니다. 오야가차라는 부모 뽑기에 대한 아주 씁쓸한 이야기였는데요. 심지어 부모를 잘 뽑아야 인생도 술술 풀린다. 부자 부모를 만나야 부자로 산다. 이런 말까지 있다고 합니다. 정말 참 씁쓸한 이야기네요. 이런 경우 효도의 중요성을 일깨워주고 싶습니다.
자, 2022년 2월 2일, 2022년 2월 22일, 자, 유달리 이자가 많은 달이네요. 홍콩의 어느 풍수 전문가에 의하면 2022년 올해 2월과 같은 달은 우리 인생에서 다시 오지 않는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월요일이 4번, 화요일이 4번, 수요일이 4번, 목요일이 4번, 금요일이 4번, 토요일이 4번, 일요일이 4번, 즉 모든 요일이 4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2월은 823년에 한 번씩 발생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물컵에다가 물을 담는 옆에 사진을 보세요. 물컵에다가 물을 담았는데 그 물컵을 또 칼로 자르네요. 그랬더니 빵으로 변했습니다. 물만 먹어도 배부르다는 말이 생각이 나죠? 참 신기한 마술입니다. 한번 보세요. 물컵을 잘랐더니 진짜 빵이 돼버리네요. 정말 신기합니다. 오늘 기록사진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